사회감성기록 에피소드 아홉 번째, 등굣길 아이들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최근 초등학교 앞에서 낯선 사람에 의한 위험한 접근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아이들 주변을 배회하거나 불쑥 말을 걸고 따라오며 선물이나 간식을 주려는 사례도 보고되고 있어요. 보호자분들과 아이들이 꼭 알아야 할 정보입니다. 첫 번째, 위험한 상황 바로 신고하세요. 일일이 신고 시 아동 관련 신고라고 명확히 말해주세요. 경찰은 코드 일로 긴급 출동, 학교 전담 경찰관 및 기동 순찰대가 즉시 대응합니다. 두 번째, 아이에게 미리 알려주세요. 낯선 사람이 말을 걸면 무조건 멈추고 멀리 떨어질 것. 두 번째, 절대 따라가지 않기, 선물도 받지 않기. 세 번째, 바로 선생님이나 부모님, 주변 어른에게 알리기. 세 번째, 학부모가 놓치기 쉬운 포인트. 등하교 시간대 학교 앞 길목에서 관찰되는 차량, 지속적으로 머무르는 사람이나 이상한 시선. 작게라도 기록해주세요. 날짜, 시간, 위치 등. 기억하세요. 괜찮겠지라는 생각보다 혹시 모르니까라는 판단이 아이를 지킵니다. 오늘도 무사히, 내일도 조용히, 우리 아이들의 일상이 더 이상 뉴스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잘 버텨냈나 고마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